시리우스에게 받은 의외의 유산. 블랙 가문은 대대로 내려온 마법계의 명문 가문이었으며 엄청난 부를 축적하고 있었습니다. 그 정도가 말포이 가문이랑 비교가 된다고 했죠. 시리우스의 동생 레귤러스 블랙은 이미 사망했으며 시리우스 자신도 결혼하지 않았기에 만약 그가 죽는다면 그의 재산과 가문의 유산은 벨라트릭스 레스트레인지 같은 친척들에게 넘어갈 가능성이 컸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시리우스는 미리 유언장을 작성하여 자신의 모든 재산을 해리포터에게 남겼습니다. 해리가 받은 유산은 엄청난 양의 금화와 가문의 유물들, 그리몰드가 12번지, 집요정 크리처, 그리고 마지막으로 벅빅을 받았습니다. 영화 아즈카반에서 시리우스가 벅빅과 같이 탈출했기 때문에 시리우스의 소유가 된 것이죠. 이로 인해 해리는 단순한 마법사 소년이 아니라 블랙 가문의 후계자로서 막대한 재산과 책임을 떠안게 되었습니다.